출제 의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교육평가의 공정성 신뢰도 개념과 사회학적 평등이론, 기능론, 갈등론 등의 이해. 이. 평가를 교육적 과정이자 사회적 제도로 이해하고 불평등 재생산 문제를 함께 논함. 삼. 수행평가의 공정성 성장 지원을 함께 실현할 수 있는 구체적 개선 방안 제시. 그럼 핵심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교육평가의 공정성, 동일한 기준, 절차적 투명성, 명확한 루브릭, 사회적 평등 관점, 기능이론 기회균등, 갈등이론 재생산, 신교육사회학 문화자본, 수행평가의 문제점, 평가자 주관, 사회문화적 편향, 가정 배경 영향, 개선 방안, 루브릭 명세화, 다면평가, 학생 자기평가 피드백, 교사 공동체 점, 평가 격차 완화. 논술 개요를 간단하게 작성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작성한 개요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론. 수행평가는 학습자의 실제 수행을 평가하지만 평가자 주관과 사회문화적 편향으로 공정성 문제가 발생한다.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은 성장 중심 평가를 강조하며 평가의 공정성과 교육평등을 함께 고려해야 한다. 본론. 기능이론 관점, 평가를 능력에 따른 정당한 분배로 보지만 갈등이론 신교육사회학 관점, 평가가 문화자본 차이로 불평등을 재생산함을 비판. 개선 방향, 루브릭 구체화, 다면평가, 교사 공동체 점, 학생 자기평가, 피드백 강화, 평가 기준의 투명화. 결론. 수행평가는 공정성과 성장이라는 두 가치를 통합해야 하며 사회적 배경에 관계없이 모든 학생의 학습 성장을 지원하는 공평한 평가 문화로 나아가야 한다. 중등임용 일 차 교육학 논술 모범 답안을 써보겠습니다. 주제는 교육평가의 공정성과 사회적 평등의 관점에서 본 수행평가의 개선 방향입니다.